요한복음 이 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의 주제는 채우라, 갖다 주라, 알더라. 채우라, 갖다 주라, 알더라입니다. 최근 기도의 중요성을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 그리고 기도의 방향입니다. 기도에 대한 여러 관점이 있겠지만 기도의 양에는 장사가 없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 지키기, 기도의 분량을 감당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을 해봅니다. 꼭 기도할 것을 기도하기, 그 기도할 때 예수님의 기도의 모범을 따라서 기도하기. 중요한 것은 기도의 바른 방향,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우리 주님께서 보이셨던 그 귀한 기도의 모범을 따라갈 수 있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기도, 그 기도의 바른 모습이 우리 공동체의 기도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이번 주 내일까지 많이 춥다고 합니다. 우리 서로 격려하고 또 이렇게 독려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고 격려하실 때 기도의 자리를 지킵시다. 기도의 강자가 됩시다 라고 서로 격려하겠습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킵시다. 기도의 강자가 됩시다. 아멘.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 기도의 강자가 된다는 것, 뭐 특별한 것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도의 분량 감당하기, 내가 감당해야 될 기도의 몫이 있습니다. 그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는 기도의 명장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채우라, 갖다 주라, 알더라. 우리가 잘 아는 가나안, 가나의 오병이어, 아, 가나의 혼인잔치의 내용입니다. 성경 전체에서도 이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 유명한 이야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아서 거기에 있었던 이야기, 예수님의 첫 기적으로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도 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 만드신 이 기적, 우리가 유년주일학교 때 불렀던 딴다단단단단단단단 하면 어떻게 시작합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하면서 후렴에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죠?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어떻게 해요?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셔서. 너무 잘 아시네요. 우리 같은 주일학교 출신이신가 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어떻게 해요? 말씀하셔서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에 새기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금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길 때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면 물론 아, 우리 마음이 새롭게 되는 귀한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나 혼인잔치 교훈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이 내용을 통해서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먼저 가나 혼인잔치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를 부여한 포도주, 물이 포도주로 바뀐 사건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를 실현하게 되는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본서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공관복음에서 예수님의 성만찬 사건을 기록하고 있으며, 예수님은 포도주를 언약의 피로서 나타낼 뿐 아니라 십자가상에서 죄인을 향해 세상을 향해 흘리는 그리스도 자신의 피로 상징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보혈은 몇 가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의 보혈은 신부의 순결함을 보증해주는 수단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둘째, 혼인잔치의 기쁨을 더해주는 촉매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신랑 신부의 화목을 영속시키는 열쇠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미하고 생각하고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유일한 근거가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자격 없는 자, 죄인입니다. 늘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면 물론 우리 삶 속에서도 작은 예수로 승리하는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또한 본문의 표적, 오늘 이 표적은 누구에게 주셨는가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누구를 위한 표적일까요? 물이 포도주로 바꾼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물이 표하여 포도주가 되었다. 우리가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후렴부에 예수님, 예수님 누구에게도요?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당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표정을 주셨다고 생각할 때 우리가 마음 가운데 깊숙이 새길 수 있을 것입니다. 표적의 대상은 제자들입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표적으로 받는 은혜가 이 시간 우리 심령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이 예수님의 첫 표적이 요한복음에만 등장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나안 혼인잔치, 이 예수님의 이 기적을 보면서 우리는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하고 삶 속에서 적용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채우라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우리 결혼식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많은 준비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이 괜찮아야 괜찮은 결혼식이다? 음식이 괜찮아야 합니다. 음식으로 잘 접대를 해야만 그 결혼식이 잘 마무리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포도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당시 손님들 모셔놓고 포도주 접대, 포도주로 잘 접대해야, 그것도 최상의 포도주로 접대하는 것이 최고의 잔치라 생각되어졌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사실, 잔치의 기쁨이 끊칠 수 있는 아주 위기의 상황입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 상황을 보고 예수님께 어려움을 말하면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방법이 정말 말도 되지 않는 방법입니다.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위해서 준비된 물, 쉽게 말씀드리면 손 씻는 물인데 이 항아리에 손 씻는 물을 아귀까지 가득 채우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인의 입장에서 그곳에 서서 예수님께서 그런 지시를 하셨을 때에 과연 군말하지 않고 토달지 않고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마음 가운데 여러 갈등이 있었습니다. 찬송으로 고백하였지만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라고 고백을 하였지만 손 씻는 물을 가득 옮겨 담으라 아귀까지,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사실 처음엔 예수님 왜 이렇게 해야 되죠? 묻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리라는 구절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제사와 예물보다 그 자체보다 순종한다는 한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맞지 않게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방법, 예수님께서 지시하신 것일 때에 그것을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이 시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정답, 나는 오답. 예, 오답하니까 별로 기분이 안 좋으신 표정인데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누구 말씀은 항상 정답이라고요? 예수님은 항상 정답. 나는 어떤 답이라고요? 오답. 오답이고 부족한 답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것, 내가 정답을 알고 있지만 그것이 내 정답이 정답이 될 수 없다는 사실, 늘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도 하나님 말씀으로 채울 때 풍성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채우라고 하신 그 말씀, 항아리에 물을 끝까지 아기까지 채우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둘째로 갖다 주라입니다. 이 갖다 주라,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채운 항아리를 갖다 주라고 하셨습니다. 이때 주의사항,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갖다 주면 좋을까요? 조용히 말하지 않고 갖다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지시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묵묵히 순종한 그 모습이 성경 곳곳에 드러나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의 모습, 밤새 고기를 한 마리도 낚지 않았, 못했습니다. 어부 전문가, 바다 전문가, 고기 잡는 전문가 베드로가 고기를 낚지 못하였는데 우리 주님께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하니까 베드로의 첫 마디가 제가 밤새 노력했지만 못 잡았지만 무엇에 의지하여서요? 말씀에 의지하여서 닻을 내리리이다. 그 말씀에 의지하여서 내렸을 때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순종의 모습입니다. 빈들에서 어린 소년의 오병이어의 섬김, 우리 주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 벌판에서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수 있습니까? 라며 그들은 그런 대답을 하였지만 한 소녀, 소년, 이름도 몰라 성도 몰라, 사복음서 전체에 나타난 이 기사, 이 사건으로 인해서 유명한 소년이 되었는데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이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갖다 드릴 때, 섬기는 마음으로 주님께 드릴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구약으로 와서 우리가 잘 아는 여리고성 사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방식이 아주 독특하지 않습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 일곱 바퀴 돌고 총 열세 바퀴 돌고 하나님이 지시대로 하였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이때 공통점, 입을 무겁게 하였다, 입을 조심하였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채우라고 하시더니 이제는 두 번째 어떻게 해요? 갖다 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채운 하인들은 알겠지만 정결 예식을 위해 두었던 손 씻는 물, 사실 식용으로 쓸 수 있는 좋은 물도 아니고 정수된 물도 아닌데 그것을 아구까지 채우는 것은 좋았는데 이제는 갖다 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 두 번째 갖다 주라는 주님의 명령을 우리가 받게 되었을 때 어떻게 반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차라리 모르면 갖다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상황을 모르면 차라리 몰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갖다 주라고 했을 때 그 뒷상황이 어찌 되었던 저희들은 이제 심부름한 하인으로서 갖다 주기만 하면 됐기 때문에. 그런데 이 물이 어떤 물이고 갖다 주었, 주어서 그 항아리를 개봉했을 때 어떠한 결과가 나타날지 뻔히 예상이 되는데 갖다 주라고 하였을 때 과연 순종할 수 있겠느냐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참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르면 차라리 할 수 있고 모르면 섬길 수 있는데 알기 때문에 머뭇거리는 부분, 우리가 성경 지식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대로 순종하기 힘든 부분이 우리 삶 가운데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차라리 우리가 오늘 말씀을 처음 보고 오늘 예수를 처음 믿어서 이렇게 하는 것이구나, 우리 백지 같은 마음에 그것을 심으면 아무 어려움 없이 마음 가운데 고민 없이 할 수 있겠지만, 말씀에 대한 지식도 신앙에 대한 경륜도 우리가 해왔던 그런 발걸음을 돌이켜볼 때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다 싶은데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에는 채우라 하시고 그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갖다 주라고 하셨을 때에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의 반응은 어떠해야 할까요? 그래, 내가 채우는 것까지는 했다. 근데 갖다 주는 것은 다른 사람이 갖다 주시오. 당신이 갖다 주시오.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보다 이 두 번째가 더 힘들다는 사실입니다. 채우라고 하셨고 갖다 주라고 하셨는데 이 두 가지를 하는 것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것, 그리고 입, mouth, mouth keeping하는 것, 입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앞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지킵시다, 기도의 분량을 감당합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 같이 또 서로 고백하며 또 이렇게 격려하였는데요. 기도하는, 순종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입이 무겁다는 사실입니다. 무거운 입입니다. 함부로 입을 대지 않습니다. 입으로 실수하지 않으며 범죄하지 않으며 입으로 죄짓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까먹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아침과 저녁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에 삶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기 위해 몸부림칠 때 가장 실수하기 쉽고 가장 우리가 또 이렇게 놓기, 놓치기 어려운 부분, 또 이렇게 가장 또 이렇게 넘어지기 쉬운 부분이 바로 언어의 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물을 채울 때도 갖다 줄 때도 묵묵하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지시대로 순종하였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알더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행할 때 알게 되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길 바라고 기도합니다. 가나의 혼인집 잔치의 그 귀한 기적이 있기 위해서는 물떠온 하인들의, 그리고 갖다 준 하인들의 말 없는 순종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의 분부를 귀담아 듣고 실천했습니다. 오 절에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빈 포도주 통에 물을 가득 채우라는 주님의 명령에 겸허히 순종하는 순종을 넘어서, 이거는 순종의 차원이 아니라 복종의 차원입니다. 칠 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하신즉 아각까지 채우니. 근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행하신 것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대로 처음 기적이었다는 사실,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 초자연적 이적을 행하실 수 있는 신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지조차 몰랐던 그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의 명령을, 말씀을 그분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복하였다는 사실입니다. 팔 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매 갖다 주었더니. 사랑하는 여러분, 주 안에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순종 없이는 믿음의 역사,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것을 포기하지 않으면, 내 것을 내려놓지 않으면 역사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말씀을 붙잡으면서 우리는 순종하였으면 하였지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순종의 순도를 돌아보면 또 다른 문제입니다. 순종을 합니다. 백 가지 중에 구십아홉 가지, 조금 더 우리가 조금 부족하면 구십다섯 가지, 좀 더 열심히 내면 구십일곱 가지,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순종을 하지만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우리가 순종하기 힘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내려놓지 못하는 분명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우리의 마음의 문제, 내가 하기 싫어하는 것, 손해보는 것, 스타일 구기는 것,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내가 실패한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노크하시고 한번 다시금 해보면 어떻겠니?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셨을 때 참 그 부분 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가 구십아홉 가지는 순종을 했습니다. 한 가지는 지금 아직 안 했는데 조금 시간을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요거는 제가 좀 감당하기 조금 힘드네요. 안 하겠다는 소리는 아니고 하나님 조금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연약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두의 연약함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현 시대, 성경에 대해서 너무 해박한 시대, 우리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내가 듣고 싶어하고 관심 있고 싶어하는 부분에 대해서 얼마든지 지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식의 홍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믿음에 대한 정보, 설교를 듣고 싶으면 믿음 클릭, 소망에 대한 정보, 소망 클릭, 사랑에 대한 정보, 사랑 클릭. 그것에 대한 정보와 이해와 노력과 적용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접할 수 있지만 그 말씀을 아는 것과 그냥 보는 것과 그냥 우리가 그냥 우리의 실생활에 적용하지 못하고 흘러가는 것으로 여긴다면 역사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접할 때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삶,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인들이 한 것처럼 가득 채우라 그랬을 때 채울 수 있는, 갖다 주라 했을 때 갖다 줄 수 있는, 그럴 때 깨닫게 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우리 주님께서 일으키셨던 포도주, 어떤 양의 포도주, 얼마만큼의 포도주의 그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육 절에 보시면 유대인 정결 예식을 따라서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살펴보니까 정결 예식을 위해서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 한 항아리 통을 백 리터로 보았을 때 이것을 가득 채우면 육백 리터가 되지 않습니까? 육백 리터, 육백 리터의 이 포도주 양은 삼천 명이 먹고 누릴 수 있는 참 귀한 양, 많은 양이라고 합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먹고 남을 수 있는 그런 많은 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다량의 포도주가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임하는 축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한 구절 찾아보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약 요엘서로 가서요. 요엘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천이백칠십오 페이지입니다. 천이백칠십오 쪽입니다. 요엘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구약 성경 천이백칠십오 페이지 요엘서 삼 장 십팔 절 다 찾으신 줄 알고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다량의 포도주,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잔치의 회복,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심으로써 초상집이 될 수도 있을 그 잔치의 그 놀라운 회복, 잔치를 풍성하게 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때 그 풍성한 통치와 기쁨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기쁨이라는 사실입니다. 물로 씻는 노력이 아니라 흘러내리는 축복을 받아서 그 축복에 잠겨서 살 수 있다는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된 사건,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지만 물돈 하인들은 알더라, 물돈 하인들은 알더라라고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포도주의 근원은 우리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만나니 그분의 풍성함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물이 포도주로 바뀐 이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보혈이 우리를 씻겨 주셨습니다. 우리를 씻었고 성전의 오염을 씻어내고 그 씻어낸 교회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을 결속시킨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첫 기적, 이 사건이 당대 사건, 이 신약시대 에이디 이십칠 년경에 있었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잔치의 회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삶이 바뀌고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또한 채우고 갖다 주라 하셨는데 이것은 말씀을 믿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것, 순종을 넘어서 복종하는 삶을 가리킵니다. 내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믿음 없음을 고백하십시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솔직하고 정직하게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하나님, 우리는 은혜 믿음 부족한 자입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담대한 기도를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 물돈 하인들은 알더라, 물돈 하인들은 알더라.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실제가 될 것으로 바라고 기도합니다.